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 뭐 좋은 게 없다고요? 좋게 만들어가면서 삽시다. 누가 뭐 좋은 거 갖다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만드세요. 그래서 만들어서 사용하세요. 그리고 누리세요. 즐거움입니다. 오늘은 가만히 한번 생각을 했어요. 조물주, 신의 선물. 신이 나에게 무슨 선물을 줬을까? 조물주가 나에게 무슨 선물을 줬을까? 세 가지 선물을 줬다 하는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뭐냐? 생각하는 능력을 사람에게 줬습니다. 이게 참 사람에게만 있어요. 그럼 까치를 보세요. 제가 어렸을 때나 지금이나 까치 집 짓는 걸 보면 똑같게 돼요. 근데 사람은 뭐요? 이 생각하는 능력. 생각을 해가지고 창조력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옛날에 초가지붕, 아이고 비만 오면 지붕이 새고, 아유. 그게 지금은 어떻게 돼요? 지금 초가지붕 없어잖아요. 이 사람이 생각을 해, 생각. 점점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조물주가 우리에게 줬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각하라. 생각하면 즐거워요. 응? 그래서 이 플라톤은 그런 얘기죠. 사랑은 인생을 미치게 한다. 그런 얘기했어요. 생각, 사랑의 생각을 해보세요. 사랑의 마음을 가져보세요. 사랑은 인생의 열병을 얻고는 사랑. 사랑하는 능력을 또 조물주가 줬단 말이요. 사랑하는 능력. 사랑해보세요. 황홀에 도취됩니다. 뜨거운 기쁨이 있습니다. 한없는 희열이 있지요. 최고의 행복입니다. 태양은 언제나 밝습니다. 사랑은 언제나 밝습니다. 태양은 언제나 뜨겁습니다. 사랑은 언제나 뜨겁습니다. 태양은 언제나 힘이 있습니다. 사랑에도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물주가 사람에게 세 가지 생각하는 능력, 사랑하는 능력, 또 창조력, 창조력. 그럼 벌써 석 달 전의 옛날이잖아요. 뭐 이렇게 새롭게 새롭게 신기한 게 있어요. 앞으로는 보세요. 차, 이게 타이어 장사 아마 안 될지도 몰라요. 공중으로 날아다닐 수도 있을 거예요. 지금 드론 있잖아요. 드론. 드론 그 조금 개발하면 사람 타고 다니는 거지 뭐 별겁니까?
가족 식구끼리 드론 하나 탁 타고서 산 같은 거 걱정할 거 없어요. 뭐 물 건너는 거 걱정할 거 없어요. 제비 같은 거 보세요. 강 건널 때 그냥 건너가잖아요. 걱정 없잖아요. 우리 사람, 제비만도 못하겠습니까? 아예 참새만도 못하겠습니까? 날라다닐 거예요. 이거 날라다닐게요. 조금만 더 오래 살아보세요. 별일 다 있어요. 이런 창조력이 사람에게 있다 이거요. 그 얼마나 귀한 선물일까. 그리고 사랑함으로 모든 것을 감당하고 새 힘이 나고 말이요. 살맛 나게 하고. 그리고 옳고 그른 것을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점점 인격자가 되고 무능한 자가 능력자가 되고 말이요. 참 무식한 사람이 정말로 정말 현자가 되고 말이요. 이거 뭐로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사람에게 있는 능력입니다. 오늘은 인생은 참 고맙다 생각할 수 있게 하는 능력을 주셨고, 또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고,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을 줬더니 이 사람은 참 천상천하에 어디 가든지 가장 귀한 자가 사람이구나. 이런 동물 세계에 가보세요. 그거 없어요. 그들 무슨 생각을 합니까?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내가 마음에 나는 연구를 해야겠다. 나는 배워야겠다. 난 사랑하며 살아야겠다. 마음의 결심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떤 골목엔 청소를 안 해서 악취가 나고 더럽잖아요. 그 사람도 피하잖아요. 그러나 그걸 깨끗이 청소하고 그거 해보세요. 그 악취가 납니까? 이거 고칠 수 있는 거예요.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도 마찬가지요. 뭔가 추접하고 아주 누추하고 불순한 것들 있다 이거예요. 그렇지만 하나하나 마음의 청소를 하세요. 생각으로 한번 해보세요. 나는 이렇게 살아있는 게 이게 잘 사는 건가? 내가 이렇게 한 행동이 제대로 된 건가? 내가 이게 정말로 바로 사는 건가? 이걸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이게요. 그래서 이게 잘못됐다. 잘못됐으면 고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왕이라고 있어요. 문왕. 이 문왕이 이 발해 시대의 왕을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이 중국에 그런 왕이 있는지, 이 문왕이 세 가지 업적이 있는데 뭘 가르쳤느냐? 좋은 일을 보면 게을리하지 않고 즉시 가서 행하라는 거예요.
또 하나, 기회가 있으면 머뭇거리지 말고 재빨리 붙잡아라. 또 세 번째, 나쁜 일을 보거든 급히 피하라. 오늘 우리는 생각하며 사는 거죠. 인생, 참 고마운 인생, 감사한 인생이지요. 좋은 일을 보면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게을리 않고 배우는 거예요. 그대로 실천하는 거예요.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 기회가 있을 때 붙잡을 줄 알아야지 돼요. 순발력이 필요합니다. 나쁜 일을 보면 급히 도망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아니면 보지 말고, 얘가 아니면 듣지 말고, 얘가 아니면 말하지 마라. 그렇게 말한 그 군자 중에 그 공자가 그런 얘기 했더라고요. 우리는 언제든지 의를 바탕으로 삼고 예를 따라서 행하다가 보면 이 사람이 군자가 된다. 이 사람이다, 이게 사람. 오늘 우리는 정말 한번 깊이 생각하고 행동하고, 생각하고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면 됩니다. 사는 거 재밌어요. 멋있어요. 즐거워요. 점점 향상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나는 생각하는가? 그냥 생각하지 않고 그냥 밥이나 먹고 하면 똥 만드는 기계밖에 안 됩니다. 그러나 우주 만물의 가장 귀한 게 사람, 생각할 줄 알고 창조력이 있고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래서 멋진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